본 행사 준비를 위해 노력하신 연합회 임원진을 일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경례!
지금부터 16번째 맞는 72 남해연합회 지킴이 가족 한마당 개회를 선언합니다.
국기자유! 경례!
72 남해지킴이 가족 여러분 및 내빈 여러분 모시고 제16회 72 남해지킴이 연합회 가족 한마당 체육대회를 개최함에 됨에 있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오랜만에 친구들 만났으니까 마음 활짝 열고 서로 소통하면서 친목과 화합을 도모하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여기에 앉아 계신 그 한 분 한 분이 다 역량이 있고 지역에서 활동을 또 많이 하는 분입니다. 모처럼 만난 친구들 그 화합도 도모하고 술도 한잔하고 운동도 즐겁게 하고 좋은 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66년생하고 72년 사실은 형제입니다. 형제. 예, 10년 전부터 우리가 그 형제를 맺고 자매를 맺고 이렇게 지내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연합 회원들이 많이 형님들이 참석해서 축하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 뭐 딱 이렇게 각지 행사가 많아가지고 부득이 참석을 못해서 죄송한 마음까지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만큼은 즐거운 하루 됐으면 하고 많은 정을 쌓을 수 있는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